자, 마가 소중했을 때 피하면은, 그렇지. 그 피하면 상이 그 잡히고, 아, 상이 그 면상이 서포트한다. 아, 그 그러네. 그럼 그 뭐예요? 자, 면상이 좀 괘씸했을 때, 자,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, 자, 면상이 좀 괘씸하네. 예, 맞아요. 그리고 어, 느낌 간자리 상을 건다. 그리고 자, 졸라나 그 잡자. 그 그렇다면은 지금 그 어떻습니까? 자, 조를 찬다. 그 지금 와서 차가 그 잡을 수 있습니까? 어? 또, 또 하나 말입니다. 아, 그 그렇다. 아, 그 이수를 못 봤다고? 그 장군의 살을 잡고, 아, 이런. 아, 그 놓쳤어요. 그 장군 그 놓쳤죠? 자, 분노의 한 수가 되겠습니다. 어, 분노의 강력한 잽을 그 날렸을 때, 어, 이 자신감 뭐예요? 그 병 하나가 그 미친 거 아니에요? 하지만 그렇지, 상이 그 잡히니까. 자, 보셨고요. 이러니까 아, 상이 뜨고요. 차 한번 걸고 싶죠? 차가 일단 무엇보다 소중했을 때, 어이 뭐지? 아이 그렇다. 이 수를 또 관가했네. 아, 이 뭐야? 그 뭔가 그 살짝 스텝이 스텝이 좀 꼬였는데 지금요, 맞죠? 자, 여기 졸이 자 움직이면은 그 차가 잡히고, 근데 그 장군의 의미가 그 있을까? 그 상대분 그 판단을 좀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게 그 중앙에 상이 그 잡히고, 여기는 뭐지? 여기는요, 아, 아, 우리 그 중앙 상을 취한다. 그 많은 개 잡을 수 없는데 상을 자꾸 장군이 그 장군이 가능하지 않냐? 이, 그러네? 말이 되잖아. 어떻게 들으라고 저보고. 자, 중앙 상이 좀 괘씸했을 때, 아니 그 괘씸했을 때가 아니지, 살리고 싶을 때, 자, 이런 그 발상, 그 약간은 그 테크닉, 이런 그 테크닉이 좀 그 필요하죠. 포가 이렇게 소중하긴 한데 지금 장면에서, 지금 장면은 좀 특수해요. 지금은 그렇게, 아이 뭐지? 그 장군은 어 이거는 그 데이터에 없었는데, 아, 그 이게, 자, 그리고 나서 자, 포를 그 취하던 그 상이 그 뜨든 하겠다. 자, 인정할게요. 그러면은 좀 참신하게 받겠습니다. 자, 굳이 포를 그 내줄 필요 있을까? 이러면은 아마 자, 플라잉 니케 한방 그 예상을 좀 하고 있는데, 자, 그렇긴 한데, 예, 자, 플라잉 니케 한방 그 예상했고요. 그 여기서 자, 포가 이제 걸리고, 자, 어떻게 그 타개를 좀 해볼까? 자, 포를 그 살리는 그 타개, 타개 수단 보입니까? 그 어떻게 해요? 자, 이거 그 타개 이제 하면은 그 하산 그 하면 되는데, 그 알고, 알고 보면은 간단해요. 자, 이거 한 수요. 대차하자, 대차하자가 되겠습니다. 대차를 피하는 한 수에 그 켜온다. 그 필연적으로 대차를 그 안 할 수 없지. 대차 후에 그 자연스레 그 장군이 성립이 그 되면서, 자, 멋지게, 아주 그 멋지게. 그렇다면은 자, 이건 참을 수 없지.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, 어? 케오가 아니네? 자, 이어진 나이트 한 방에 케오 수고했습니다.